총각 파티요? 아, 무슨 총각 파티야. 남자친구 세- 결혼식이 아니라 여자의 결혼식, 여자의 결혼식. 랄부급이에요, 랄부급. 내가 꼭 결혼하라고 했던 애야. 이번에 한 명 물었더라고. 한 육 개월 만났어. 내가 뭐라고 했냐. 너는 놓치면 결혼 못한다. 좀 약간 성격이 안 맞대. 아니, 무조건 가야 된다. 네가 맞춰라. 답 없다, 지금 놓치면. 내가 강하게 밀어붙이라고 해가지고 결혼 또 골인했잖아요. 옆에서 내가 좀 오다 좀 해줬지. 무조건 강하게 밀어붙이라고 했어, 진짜. 저는 결혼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저랑. 결혼해주실 분 계신가요, 혹시? 끌뱅인데 결혼해주실 분 계신가요, 혹시? 저랑? 왜요, 왜, 예.
쌤, 총각 파티 잘 다녀오셨나요?
총각 파티 아니고 여, 여, 여자, 여, 여자예요. 여사친 결혼해가지고.
아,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나요?
왜요? 여사친 결혼, 여사친.
총각 파티 아닌데?
총각 파티가 뭔지 알아요, 근데? 뭔, 뭔데 계속 총각 파티라고 하는 건데.
날개 아닌가요? 날개?
예?
날개요.
<laughs> 그게 무슨 말인데요? 나 모르는데. 아니,
네.
나 근데 무슨 말인지 몰라. 날개 무슨 말인데.
여자를 양쪽에 앉힌다는 게 날개라고, 네.
아, 얼마나 많이 다녔으면은 그거를, <laughs> 용어를 다 알고 있네요.
용나한테 배웠는데요.
아, 그래요?
네.
양날개 펼치고 놀았냐 이거예요.
네.
저는 그, 제가 이런 말씀, 말씀드린 건데, 이건 여자 나오는 노래방 안 갑니다, 저는. 가자고 해도 안 가요.
아, 아, 안 간다.
차라리 피씨방 가요, 저는.
네.
진짜로. 맥주, 맥주 한 잔 마시고 집에 오거나.
쌤, 쌤!
왜요? 왜요?
저랑 맞는 것 같아요. 저도예요.
모르죠. 안 봤으니까. 저는 근데 진짜 안 가요. 나는 애초에 술을 먹으면서 여자 끼고 노는 것 자체가 돈이 존나 아깝단 말인데. 그럴 바에야 불우이웃 돕는 게 낫단 말인데, 난 진짜로. 그냥.
쌤, 저는 어떤 마인드냐?
예.
솔직히 저랑 놀려면 남성분들이 저한테 돈을 줘야 된단 마인드.
아, 근데 뭐, 뭐 자신감 있으실만 하죠. 이쁘시니까.
아, 쌤, 저 예뻐요?
예.
쌤, 저 오늘 의상 어때요?
오늘 좀 그건데? 요?
뭐야?
좀 무난한데 오늘은? 오늘 뭐 다 가렸네요. 본인답지 않은데 본인의 장점을 부각시켜야죠. 장점이 안 나오잖아요.
저요?
장점이.
저는 부각 안 시켜도 자꾸 부각이 돼요. 단추가 뜯어질 것 같거든요.
어디요?
지금? 이게 좀만 힘줘도 이렇게 단추가 뜯어질 것 같거든요.
단추 그냥 그대로 달려있는데요. <laughs> 아니, 그렇게 가슴 내면은 나도 열리죠. 내 가슴으로도 열 수 있죠. 그 정도면.
그럼 혹시 여유증이신가요?
합니다. 저도. 저도 한 가슴 한다고 여, 여유증?
네.
그냥 좀 치죠, 가슴.
아, 아, 여유증 확인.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왜요?
어, 좀 치지. 아니, 서윤님, 근데 스타 왜 해요?
네.
왜 할까요? 맞춰봐요.
굳이 스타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서. 내 생각에.
아니, 맞춰보시라고요.
예? 모르죠.
몰라요? 음, 왜 모를까?
또 이런 식으로 하지 마. 하지 마.
아, 왜요? 뭐가요?
아니, 방종, 방종하고 생각 많아지게 하지 말라고요.
아니, 아, 아니, 왜요?
계속, 계속, 아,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말했잖아, 저번에. 하지 말라고.
아니, 아, 뭐가요?
왜, 왜 그래요, 계속. 하지 말라니까, 진짜.
그냥, 아니, 그냥 왜 그럴까라고 말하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왜 계속,
그냥 저는, 네,
아니, 어장을 얼마나 치는데, 잠깐만. 아니, 그 아쿠아맨 한번 들어봐.
저 어장이에요.
아니, 아니, 아- 아쿠아맨 한번 들어보라고, 빈지노 거.
저는, 잠시만요. 한번 들어.
내가, 내가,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 아닌 건 아닌 거야. 계속 지금 개수, 개수작을 부리는데, 지금.
이 노래 들으라고. 오케이, 지금 듣고 있어요.
한번 들어봐요, 가사.
내 사랑은 you, you. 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 내 전부는 you, you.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laughs> 제정신이 아니네, 진짜.
이 노래 맞나요?
<laughs> 아니, 이거.
이 노래 아닌가요? 제가 아는 그 노래는 이 노래인데.
지금 부리는, 부리는 수작질 내가 다 내 의도 다 알고 있습니다.
무슨 의도인데요?
의도죠. 모두 의도된 거잖아요, 지금.
뭐, 어, 뭐가요?
근데 방금 좀 몰랐다. 방, 방금 의도된 거. 나 진짜 이거 아쿠아맨 들을 줄 알았는데, 이건. <laughs> 패턴이 다양하네요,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저는 일도 모르겠네요, 쌤. 무슨 의도요?
의도죠, 의도.
그러니까요, 무슨 의도?
수작이죠, 수작.
무슨 수작?
아니, 근데 왜 그러시는데요, 저한테?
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쌤이 알려주시면 안 돼요?
뭘요?
그냥 뭐든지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뭐요?
방송이니까 하는 건 이해해요. 에, 뭐 이렇게 재밌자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조금 있으면 봐야 되잖아요.
네, 근데요, 일단.
봐야 되는데
네,
처음에는 이게 나는 이게 장난으로 이러는 건 줄 알았거든요. 이게 그냥 이 사람이 좀 약간 방송에 미쳐 있구나 라는 느낌으로.
네. 음,
근데 아니다.
뭐요? 아, 뭔데요?
그냥 방송에 그 미친 사람으로 알면 되나요? 계속 그냥.
아, 저는 진짜 쌤, 방송 잘 몰라요. 무슨 말인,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이걸 못 알아들으면은 한국 사람이 아니죠.
네. 왜요?
아예 뭐 알아듣게 설명드렸잖아요, 제가.
뭐 언제 알아듣게 설명을 해요? 저 일도 저 일도 못 알아들었어요.
지금이요, 방금. 요물. 요물이란 단어 알아요?
오줌이요?
요물, 요물. 요망스러운 것. 간사하고 간악한 사람.
네.
요물.
음, 그게 누군데요?
좀 이런, 모르죠? 그냥 한번 읽어봤어요, 요물.
음, 그 단어 들어봤어요?
뭐야?
떠본다.
떠본다?
네.
떠본다. 떠본다라는 단어는 뻔하죠. 무슨 뭐 대단한 단어 얘기하는 것처럼 속마음을 넌지시 알아보다. 사운드, 아웃, 필, 아웃. 떠보다. <clears throat> 내가 떠본다고? 그쪽이 떠보는 거 아니에요? 대충 살살살살 이렇게 건져 올릴 듯 말 듯, 모기, 먹이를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하다가 갑자기 좀 물었다 싶으면 갑자기, 어?
네?
그런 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 아니, 아니.
그게 뭐?
그지.
아,
주특기지, 그게. 그거 모를 줄 알지.
아니, 만약, 쌤!
왜요?
그게 아닌 데가 아니면요, 만약에?
<laughs> 봐봐, 또 시작됐다. 하지 마라, 진짜로.
아, 왜요?
안 통해요, 진짜.
아, 뭐가요?
안 통해요, 진짜.
아, 뭘 하지 말라는 거예요.
변하고 써봤자 안 통한다고요.
Stars up above me, stars in my eyes, fire below me, starting to rise. I'm my own captain, hanging on tight tonight. Pointless to try and turn back the time. I've never been this old in my life.